네, 안녕하십니까. 더서울병원 김태윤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어, 서울대병원에서 주로 이제 무릎을 전공으로 했습니다. 무릎을 전공으로 하고, 그 다음에 건대병원에서 어깨도 좀 같이 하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어, 무릎과 어깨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것은 관절이 어, 나이를 드는 과정입니다. 관절의 노화로 생기는 거고요. 우리가 피부에도 주름살이 생기고 흰머리가 생기듯이 관절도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쓰니까 이제 슬슬 노화가 오는 거죠. 닳아 없어지는 거죠. 관절염은 우리가 퇴행성 질환이니까 당뇨, 고혈압, 피부의 주름살처럼 관리해 가면서 같이 살아가는 그런 병입니다. 관절염. 그래서 약을 먹는다고 관절염이 낫는 건 아니고 아픈 걸 좀 덜어드리는 거죠. 관절염이 그럼 내가 왜 생기냐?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가장 큰 거로 하나 따지면은 어, 유전입니다. 가족분들 중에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 어머니나 아버지, 형제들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나도 잘 생기고요. 거기다가 이제 악화되는 요인이 뭐가 있느냐? 과도한 노동. 이거는 뭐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 논밭에서 쪼그려 앉아서 일하실 때 그런 분들은 많이 생겼죠. 하지만 요즘은 하시는 일 때문에 관절염이 생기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뭐 건축 일을 하신다든지 뭐 그 힘든 일 하시는 분들 극히 일부만 있고요. 비만, 비만이 굉장히 큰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었다. 그러면 이 무릎은 제가 예를 들어서 걸으려면 한 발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쪽 무릎은 삼, 사 킬로그램가 더 늘어납니다. 더 힘들어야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쪼그려 앉으면, 쪼그려 앉으면 오, 육 킬로그램가 더 늘어납니다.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몸무게를 일 킬로그램만 줄이면 내 무릎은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를 덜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효과가 좋은 치료법이죠, 비만. 그래서 내가 조금 살이 쪘다, 몸무게가 늘었다 싶으면 그것만 줄이셔도 큰 효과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넘어지시는 거, 어, 뭐 옛날에 젊었을 때 운동하다가 군대 가서 뭐 하다가 다친 무릎, 그건 당연히 관절염으로 빨리 오게 되겠죠. 노화가, 이거는 뭐 아까 말씀드린 당연한 방법이고, 잘못된 생활 습관, 이거는 특히 우리나라 동양권에서 바닥 생활, 앞바다리하고 절하고 무릎 꿇고, 항상 저희도 저희 애들도 보면은 그냥 의자에 앉아서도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앉는 애들, 무릎 쪼그리고 앉는, 무릎 쪼그리는 게 굉장히 안 좋습니다. 더군다나 쪼그리고 앉아서 뭐 물건을 들고 일어난다거나 들고서 쪼그려 앉는다거나 이런 것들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뭐 김장하실 때나 아니면 밭일 하실 때 조그만 의자라도 놓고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의자 생활, 침대 생활, 바닥 생활 하지 말고 그런 것들이 관절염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관절염의 비수술적 치료법은 여기 보이는 것들을 피하는 거겠죠. 관절염이 여러 부위에 있는데 제일 많이 생기는 관절염이 어느 부위일까요? 제일. 네, 맞습니다. 무릎이 보통 우리가 여기 보시면은 뭐라 오십오 세 이상의 팔십 퍼센트라고 돼 있잖아요. 이렇게 많나요? 오십오 세 팔십 퍼센트? 열 분 중에 여덟 분. 그러니까 칠십오 세는 거의 전 인구가 있다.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그럼 내가, 나 지금 칠십오 세 넘었는데 나 관절염 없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관절염이 있는데 안 아픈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그래서 내가 안 아프다고 관절염이 없는 건 아니라는 거고, 엑스레이 찍어보면 칠십오 세 이상 분들 찍어보면 대부분 다 무릎에 관절염이 있다. 그게 심하다, 안 심하다 정도지. 그러면은 엑스레이에는 관절염이 있는데 나 안 아프다. 아프진 않은데 관절염이 있다고 한다. 그래서 병원에 연골 주사를 맞으러 오는 분들 계세요. 내가 관절염이 엑스레이 보이더라도 내가 안 아프면 그건 치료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거를 그래서 우리가 이, 실제로 느끼는 통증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칠십오 세 이상의 전, 전 인구가 아니라 한 칠, 팔, 칠십 퍼센트 정도 되시죠. 그 다음에 여성에게 더 많습니다. 아시겠지만 여성분들은, 어, 관절이 유연합니다. 유연하고 많이 쪼그려 앉으시고 골반이 좀 넓으시고 이런 것들이 다 무릎 관절염이 올 수 있는 좀 요인인데, 그 다음에 수명이 더 여성분들이 긴 것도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더 오래 사시니까 무릎도 더 안 좋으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이런저런 이유로 여성분들이 더 많죠. 그래서 무릎이 제일 흔하고요. 척추도 당연히 관절염이 생깁니다. 척추는 얼마나 관절이 많습니까? 수십 개가 있죠, 관절이. 이런 게 한두 개의 관절염이 있을 수가 있고, 엉덩이 관절은 우리나라에서는 비교적 드물지만 서양에서는 굉장히 많, 많습니다. 그래서 엉덩이 관절, 관절염은 대개는 요 사타구니 쪽을 아파하세요. 사타구니 쪽이나 요 엉치 쪽을. 그래서 의외로 고관절의 관절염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러, 다른 얘기인데, 어, 여기 엉치가 아프다고 오시는 분들 많으세요. 여기 굉장히 흔해요. 근데 엉치가 아프다고 오면 대부분 병원에 가면은 아, 저거는 허리 문제다, 디스크다, 협착증이다 해서 허리 쪽 주사를 많이 맞고 오세요. 근데 안 나요. 그런 분들. 그런 분들 모두는 아니지만 그런 분들 중에 상당 부분이 고관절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고관절. 그런 분들은 허리에 아무리 주사 맞아도 안 낫는데 고관절에 주사 맞고서 확 좋아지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기 엉치가 아프거나 사타구니 아플 때는 고관절의 관절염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 관절염도 굉장히 흔하죠. 아시겠지만 뭐 일단은 관절염이라고 하면은 아프죠. 아프죠. 당연히 아프고, 그 다음에 뻣뻣해집니다. 뻣뻣해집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더 아파요. 아침에 일어나면 더 아파요. 왜냐? 모든 염증이 있는 관절은 굳어요. 자꾸 굳으려고 해요. 그러면 언제 굳냐? 밤에 자는 동안 굳어요. 밤에 안 쓰고 가만히 누워 있으니까 밤 동안 굳는 거죠. 그래서 굳은 관절을 아침에 일어나서 딱 움직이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아픈 겁니다. 그래서 모든 관절염은 굳는다. 관절염 있는 분들은 자꾸 움직여주시고 풀어주고 해야 돼요. 한 시간 쉬면 또 굳어요. 그 시간 동안. 그렇기 때문에 자꾸 풀어주셔야 된다는 거고, 통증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소리는 나지만 뭐 소리는 크게 걱정하실 건 없고, 관절 변형이 됩니다. 뭐 우리가 관절 있으신 분들 아시죠? 다, 다리가 어떻게 됩니까? 다리가, 다리가 이렇게 오다리가 되죠. 오다리가 되고, 오다리가 되고, 또 하나는 무릎이 안 펴져요. 덜 펴져요. 덜 펴져요. 무릎이 덜 펴져요. 그래서 무릎이 휘어서도 오다리가 되지만 무릎이 덜 펴져 갖고 이렇게 다니시기 때문에 이렇게 오다리, 다리가 벌어져 보이시죠. 그래서 무릎이 덜 펴지고, 더 심해지면 덜 굽혀지고, 그래서 점점 점점 관절 운동 범위가 줄어들고 관절이 점점 점점 변형이 되고, 이 변형 단계까지 되면 그때는 이제 수술해야 될 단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하면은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의 노화고 오십 대 이후 생기고 무릎, 허리, 엉덩이에 생기고, 요거는 뭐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다음에 엑스레이에서 볼 수 있고 합병증은 없고 천천히 진행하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퇴행성 관절염 말고 류마티스 관절염 들었는데, 류마티스라는 거는 그거는 뭐 좀 드물 거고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퇴행성 질환이 아니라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그거는 혈액 질환이고요. 관절염 자가진단법, 뭐 내가 관절염이 있는지를 자가진단하는 건데 뭔가 관절염의 증상입니다. 그래서 붓고 물이 찬다, 소리가 난다, 굽혔다 펴는 것이 안 된다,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게 된다, 걸을 때 쩔뚝거린다, 허벅지 근육이 가늘고 약해진다, 무릎 뼈마디가 굵어진다, 갑자기 주저앉고 싶다, 다리가 휘었다, 뻣뻣하다. 관절염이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로는 아픕니다. 아프니까 잘 못 걷죠. 두 번째는 무릎이 덜 펴집니다. 무릎이 아프고 무릎이 굽혀진 채로 걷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힘이 없어져요. 무릎이 똑바로 편 채로 걸으면은 힘이 받는데 무릎을 굽힌 채로 걷게 되면 걷다가 탁 꺾여요. 그래서 힘이 없다고 느끼시는 게 진짜 힘이 없어지는 것도 있지만 무릎이 덜 펴져서 힘이 빠지는 것도 있고, 또 아파서 못 걷다 보면은 근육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근육이 약해지는 건 이제 천, 그 이 차적으로 생기는 거고요. 일 차적으로는 무릎이 변형되면서 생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관절염이 있는 데는 우리 손가락 관절염이 있는 분들 보면 손가락 마디마디가 굵어지잖아요. 무릎도 마찬가지로 굵어집니다. 굵어지. 관절염의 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요 노란 게 뼈고요. 요 뼈에 겉을 감싸고 있는 흰색이 연골입니다. 연골. 그래서 요거는 일 단계는 거의 정상의 관절인데요. 우리 몸의 뼈는 굉장히 신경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뼈는. 그래서 우리가 가끔 무릎 주사 맞다가 바늘이 뼈를 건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막 화들짝 놀라시죠. 너무 아프다고. 뼈는 조금만 바늘로 조금만 탁 건드려도 굉장히 전기 오듯이 아파요. 가끔 주사 맞다 그런 적 있으시죠? 우리가 걸을 때 우리가 무릎도 뼈고 발목도 뼈고 다 뼈인데 그 예민한 뼈를 갖고 걸어 다니려면 어떻게 걸어 다니겠어요? 그 아픈 뼈를 갖고. 근데 그러면 안 아픈 이유가 뭐냐? 뼈를 연골이 이렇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안 아픈 겁니다. 연골에는 신경이 없어요. 연골에는 신경이 없어요. 그래서 뼈를 연골이 이렇게 덮고 있으면 뼈와 뼈가 닿아도, 이게 관절끼리 닿아도 안 아픈 거죠. 내가 걸을 때 안 아픈 이유는 뼈를 연골이 이렇게 싸고 있기 때문이고, 이 연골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되면서 연골이 우리 과자 부스러기 떨어지듯이 점점점 떨어져 나가요. 이렇게 떨어져 나가요. 닳는다고 해서 이렇게 무슨 뭐 돌 닳고 뭐 닳듯이 닳는 게 아니라 연골 조각이 우리 계란 껍질 떨어지듯이 뚝뚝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껍질이 벗겨지면서 뼈가 드러나죠. 뼈가 이렇게 드러나요. 안에는 연골 조각들이 떠돌아다니고 연골 쪽이 떨어진, 떨어진 데에 뼈가 드러나면서 이렇게 걸을, 이제 염증이 생기고 물이 차고 아프게 됩니다. 뼈를 감싸고 있는 깨끗한 연골이 하나 둘 떨어져 나가면서 관절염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에 대해서 사 단계까지 되면 연골이 안 남아 있어가지고 걸을 때 뼈가 닿습니다. 그러면 이제 뼈와 뼈가 닿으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정말 사 단계 되신 분들은 진짜 막 절고 다니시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엑스레이에서 보면은 보시다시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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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지죠. 점점 점점 좁아지는 게 관절염의 진행입니다. 여기가 무릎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부딪히다 보면은 이렇게 옆에 뼈가 볼록볼록 자라기 시작해요. 우리 몸의 관절은 자꾸 뼈가 부딪히면 뼈가 살아나려고 자꾸 이렇게 자꾸 자랍니다. 그래서 어느 부위든 관절염이 진행하면 뼈는 점점 굵어진다. 뼈는 굵어진다. 관절염의 이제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치료는 아까 앞에 말씀드린 일 번은 어, 자가치료. 병원에 안 왔을 때 내가 해볼 수 있는 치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중 줄이고, 그 다음에 생활 습관 바꾸고, 그 다음에 어, 무릎이 이렇게 관절이 굳지 않게 스트레칭, 스트레칭 자꾸 해주시고, 그거 세 가지, 체중, 생활 습관, 스트레칭, 그거를 열심히 하시는 게 이제 일 번입니다. 일 번. 그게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거고요. 아주 심할 때는 쉬는 거, 쉬는 거. 그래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무릎이 아파서 오신 분들이 이제 하고 나서 내가 운동 얼마나 해야 돼요? 이걸 많이 묻습니다. 운동을. 내가 아파도 해야 되느냐? 그런 분들 많이 여쭤보는데, 모든 운동은 내가 아플 때까지 하는 게 아닙니다. 아프면, 아픈 거 참고 하는 운동은 좋은 운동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프지 않을 때까지, 내가 걸을 수 있을 때까지는 걸으시고, 특히 이제 평지나 약간 언덕배기 요 정도 걸으시는 게 좋고요. 계단이나 등산, 비탈길 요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평지 걷는 거나 그 약수터 실내 자전거 있죠. 실내 자전거 그거 많이 타시고, 그 굉장히 실내 자전거가 관절에 부담이 안 가면서 근력을 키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수영이나 아쿠아로빅, 물속에서 하시는 운동 굉장히 무릎에 좋고요. 헬스 같은 데 다니시는 분 계시면은 레그 익스텐션이라고 다리 이렇게 쭉 뻗는 거 있잖아요. 앉아서 다리 들어 올리는 거. 그거 많이 하시면 도움되고요. 그거 헬스 안 가시더라도 집에서 발목에 모래주머니 같은 거 달고서 무릎 쭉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내리시고, 쭉 펴고 하나, 둘, 셋, 다섯 하고 내리시고. 그래서 허벅지 근육, 무릎에 제일 중요한 거는 허벅지 근육입니다. 허벅지 근육. 허벅지 근육이 굵어지고 튼튼해지면 무릎이 안 아프고요. 허벅지가 가늘어지면 가늘어질수록 무릎이 아픕니다. 그래서 허벅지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 된다. 내가 그렇게 했는데도 아프다 그러면은 이제 병원에 오시게 되고요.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퇴행성 관절염은 퇴행성 질환이고 노화 과정이기 때문에 병원에서 해드릴 수 있는 거는 관절염의 치료가 아니라 보존적 요법입니다. 그러니까 증상을 완화시키는 게 병원에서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소염 진통제, 파스, 뭐 젤 이런 거 저희가 드리는 게 소염 진통제죠. 그래서 요, 요런 소염 진통제는 많이 드실 겁니다. 이제 허리 아플 때도 드시고 무릎 아플 때도 드시고 어디 아플 때도 드시는데, 소염 진통제는 뭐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왔지만 가장, 아, 문제가 위장장애가 많으세요. 위장장애. 그 위장장애 많으시고, 그 다음에 간이나 신장 이런 거에 조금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염진통제는 계속 매일같이 드시는 게 아니고요. 어, 먹다가 좀 쉬다가 먹다가 쉬다가 그런 식으로 보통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담당 주치의랑 상의하시면서 적당히 조절해 가면서 드셔야 되고, 계속 드시는 건 좋지가 않고요. 물리치료, 또 냉찜질, 온찜질, 레이저 하시는데, 우리가 보통, 어, 찜질하시라고 하면은 냉찜질이에요, 온찜질이에요 모르시지만 뭐 다 아시겠지만 원칙은 급성엔 냉찜질, 만성엔 온찜질입니다. 퇴행성 질환은 급성일까요? 만성일까요? 만성이죠. 그래서 퇴행성 질환에는 온찜질. 근데 내가 퇴행성 질환이 있지만 그날 너무 많이 걸어서 아니면 넘어져서 무릎이 부어 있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냉찜질 하는 거고요. 냉찜질에서 일, 이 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온찜질을 바꿔주시고, 온찜질의 역할은 주위의 근육이나 인대를 이제 이완시켜주는 겁니다. 자꾸 굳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따뜻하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영, 자전거, 걷기, 스트레칭. 하지 말아야 될 운동, 달리기, 등산, 줄넘기, 탁구, 배드민턴. 뭐 가볍게 조깅 같은 거 그런 거는 하셔도 됩니다. 막 격한 달리기가 아니고. 등산이 참 문제인데, 등산이 참 예측 못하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갑자기 하산하다가 넘어지거나 미끄러진다거나, 또 등산은 하시는 길이 평탄하지가 않고 울퉁불퉁해요. 울퉁불퉁. 그래서 낮은 언덕배기는 좋은데 등산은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권해드리는 운동은 아닙니다. 네. 그렇게 했는데도 아픈다, 아프다. 아니면 내가 통증이 매일 있다, 항상 있다.
아플 때만 먹는 게 아니라 매일 있는데 어떡하냐. 그 단계가 되면 그 다음은 이제 많이 들어요. 주사 치료입니다. 주사 치료. 무릎 주사는 뭐 많이 들으셨죠. 뭐 연골 주사 많이 들으셨고, 연골 주사 역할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그래서 첫 번째는 윤활 역할, 두 번째는 염증 가라앉히는 역할. 그래서 어르신들한테는 그냥 기름칠한다고 말씀드리죠. 기름칠, 기름칠한다고 말씀드리고, 연골이 다시 생겨나냐, 연골 주사로. 그러지는 않습니다. 않고요. 하지만 연골을 관절염 진행하는 걸 조금 늦춘다는 얘기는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안 아프게 해드리는 주사입니다. 그래서 요즘 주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주사, 뭐 증식 주사, 줄기세포 주사, 뭐 일, 이만 원짜리 주사부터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주사까지 막 많이 나왔습니다. 뭐 어느 병원에 가면은 여기서 골수세포를 빼가지고 해가지고 무릎에다가 주사하고, 비싼 주사 막 오-, 오시면은 환자분들이 아, 좋은 주사 놔달라고, 비싼 주사 놔달라고 하시는데, 현재로서는, 현재로서는 아직 앞으로 증명이 될 수는 있는데, 현재로서는 만 원짜리 주사나 오백만 원, 육백만 원짜리 주사나 다 연골이 생겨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진통효과, 진통효과 이런 것도 만 원짜리 주사나 오백만 원짜리 주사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조사를 해요. 이게 연골 주사 맞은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비교를 합니다. 저, 적어도 연골 주사보다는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물론 안 맞은 것보단 좋죠. 안 맞은 것보단 좋은데, 우리가 흔히 맞는 연골 주사보다 좋냐? 확실히 연골 주사보다 더 좋다 라고 나온 거는 없습니다. 없어요. 연골 주사 이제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와서 이거 줄기세포 주사 맞고 이러는데 맞으면 괜찮냐 물어보시는데, 맞으면 괜찮죠. 맞으면은 좋아지시고 안 아파지고 좋은데, 내가 연골 주사 맞아도 되는데 굳이 그걸 맞아야 되느냐? 물론 아직 결과가 안 나와서 그렇지만 오 년 뒤, 십 년 뒤 보면 결과가 더 좋을 수도 있죠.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제 개인 생각으로는 아직은 굳이 그렇게 비싼 주사를 맞으실 필요가 있을까? 전혀 효과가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도 주사가 여러 개, 콜라겐 주사도 있고 하는데, 연골 주사 맞고 그리고도 아프신 분들, 연골 주사 맞았는데 연골 주사는 육 개월마다 맞으시거든요. 육 개월 되기 전에 아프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그 다음으로 다른 주사, 콜라겐 주사, 디엔에이 주사 이런 주사를 맞긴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연골 주사 맞을 때가 됐는데 연골 주사 아니고 다른 주사를 맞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장 널리 쓰이고 효과가 있는 것들이 연골주사라는 거. 어, 그게 이제 연골주사입니다. 연골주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 개월에 한 번 맞고요. 한 번 맞는 주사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씩 세 번 맞는 주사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씩 다섯 번 맞는 주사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는데요. 뭐 장단점이 있고요. 어, 뭐 근데 효과는 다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저희 병원은 주로 한 번 맞는 주사를 맞는데 세 번 나눠서 맞기도 하고, 그래도 아픈 분들은 이렇게 인공관절 수술을 합니다. 자, 이제 몇 가지만 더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절강내 주사법, 우리가 흔히 쓰는 연골 주사, 이게 히알루론산 주사, 여기 연골 주사고요. 뼈주사, 뼈주사라고 들으셨죠? 뼈주사, 뼈주사가 스테로이드 주사입니다. 스테로이드 주사. 우리가 어르신들 뼈주사, 스테로이드 주사라고 하면 아주 막 비겁하시고, 아, 나 절대 스테로이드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근데 정말, 어, 스테로이드라는 건 정말 신이 준 선물입니다. 정말 좋은 약이고요, 스테로이드는. 스테로이드를 무분별하게 과사용하고 자주 쓰고 그게 문제지, 적절하게만 쓰면 스테로이드만큼 좋은 약이 없습니다. 제가 어깨도 보지만 어깨 주사 대부분은 구십 퍼센트는 스테로이드 주사입니다. 무릎도 연골 주사가 일 번이지만 연골 주사를 맞으면서 스테로이드도 조금씩 섞었습니다. 스테로이드를 너무 많이 쓰게 되면 연골을 망가뜨리고 인대를 망가뜨리고 약하게 만들어서 안 좋습니다. 또 다른 부작용, 막 스테로이드 부작용도 있지만 그건 과사용했을 때이고, 의사가 적절한 간격으로 적절한 용량 쓰면은 그거만큼 좋은 약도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당뇨 있으시고 이런 분들은 주의해야겠지만 절대 그 거부감 가지실 필요 없고, 스테로이드와 연골 주사 이 두 개를 적절히 교대로 하면서 쓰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반응을 나옵니다. 연골 주사, 뼈 주사 다른 거죠. 연골 주사, 스테로이드 주사 다른 겁니다. 뼈 주사는 스테로이드 주사입니다. 연골 주사는 한 번 맞으면은 그 효과가 지속적으로 쭉 갑니다. 몇 달씩 지속됩니다. 하지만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는 그렇게 오래 못 가죠. 그래서 연골 주사는 효과가 주사 맞자마자 바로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서서히 오래 가서 나타나게 되고요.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만 잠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은 수술, 뭐 보존적 치료도 하지만 수술적 치료도 하는 병원입니다. 그래서 인공관절 수술, 인공관절 수술 저희 병원에도 많이 받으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인공관절 수술은 이제 무릎 수술 중에 가장 마지막 단계죠. 마지막 단계고, 그 다음에 인공관절 수술 전에는 우리가 주사 치료를 하게 되죠. 하지만 인공관절 수술과 주사 치료를 할 그 사이 단계가 있습니다. 아직 인공관절 수술을 하기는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하지만 주사를 맞았는데 계속 아프셔. 낫질 않아. 인공관절과 주사 치료 사이 단계의 수술들이 요즘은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공관절 사-, 수술하기는 아직 그만큼 나쁘진 않고, 참고 지내자니 너무 아프고, 오다리를 교정하는 수술이나 아니면은 부분관절 수술, 일부만 인공관절하는 그런 중간 단계 수술들도 많이 나와서 요즘은 조금 수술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젊으신데 관절염이 일찍 온 분들, 아니면은 나이가 드셨더라도 관절염이 일부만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고기만 딱 망가진 데만 교체하는 그런 치료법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에 따라서, 어, 다시 설명드리면은 보존적 치료, 체중 감소, 생활습관, 스트레칭, 그 다음에 약물 치료, 물리치료, 그 다음에 안 되면은 주사 치료, 안 되면은 수술 치료. 뭐 뻔한 얘기지만 그런 식으로 제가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 강의 어, 열심히 해주신 원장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